둘째 날, 둘째 날이지? 둘째 날 아침입니다. <laughs> 저희 지금 뭐 하러 가고 있죠? 감옥 가고 있다고? <laughs> 너 은행 어딘지 알아 근데?
알아보 있어.
어, 저기 은행 아니야? 뱅크.
문 열었을지가 문제지.
야, 뭐 9시면 열지. <laughs> 아픈데 촬영은 동참해주냐? <laughs> 눈물 나는 우정이다 진짜. 아, 너무 천국이에요. 제가 꼭 다시 오겠습니다. 우리 햄. 여기 방탄소년단도 있어.
다 있어. 없는 데가 없어.
수연아 보고 있니?
아까 기다리고 있었어.
<laughs>
여기 다 한국어네.
응.
너 두 개 다 찍을 거야.
나무 의자? 아, 정말 고난과 역경이. <laughs> 한국도 이랬으면 좋겠다고? 한국은 겨울이야. 한국은 롱패딩. <laughs> 아, 무사히 타이베이로 갈 수 있기를.
잘 도착할 수 있.
<laughs> 너무 고난과 <laughs> 역겨움이
완전 얘가 고난 갈 걸.
<laughs> 완쾌하기를 <laughs> 제발. 이제 신우르역으로 가서 갈아타야지만 정말 친절하다. 나의 그지 같은 중국어에도. <laughs> 김기호 선생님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자연광 5죠.
TV 아니 뭐 제 동영상 킬 때마다 인사.
<laughs> 어떡해 나 진짜 100개가 넘었다. <laughs> 첫날 100개가 넘었다. <laughs> 이건 꿈이다.
동영상이야?
어.
从台北下，大沿途。
亭口、新竹、桃园、两
우리의 도시락.
예. 야, 김 깍두기도 있다고.
그게 너무 웃겨.
어, 그게 너무 웃겨. 깍두기가 이게 너무. 봉지 살 거잖아.
역시 K푸드.
봉지는 2원이거든. 그럼 이것도 할 필요 없다고.
아, 그래? 2원이야?
옆에 써있었어.
난 그냥 손으로 들고 가면 돼서 그냥.
플라스틱 백 2원. No, thank you. I don't wanna waste.
되게 약간 방금 가사 같았어. I don't wanna waste. <laughs> I don't wanna waste.
그런 가사 있어.
약간 waste time 같은 느낌? Thank you. 레고.
And Nangang stations. Passengers traveling to Miaoli Station, please wait on the platform. We wish you a pleasant journey.
저 높은 거 뭐지? 저거 뭐야?
몰라.
개멋있다.
진짜 건대 느낌.
야, 우산 저기 많다, 야. 우산 박물관인데.
뭐? 아, <laughs> 우와. 아니 중국이래. 여기 어디야? 대만에서 지금 디즈니 걸 다 사고 있네. <laughs> 짠.
아, 투명 카메라도 나한테 있다? 응.
대박.
하나 내가 너 줬을 거야.
대박, 대박 멋있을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 대박임. 굉장히 공부 제 얼굴이 잘 나와야 좋은 여행이라고 할 수 있죠. 오늘 나랑 안 맞는 사진 작가님. <laughs> 오늘 사진 건지기 좀 <laughs> 얼굴이 노랗게 엄청 무슨 단무지처럼 나왔어.
아, 진짜. 잘 찍었다고! 야, 그거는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조도가 잘못한 거야.
조도 같은 <laughs>
포토샵 해, 포토샵.
조도가 잘못한 거야.
조도 녀석.
풀이 초록이고 우리가 황인인 걸 어떡해. 노랗게 나오지. 하얗게 나오나?
화내지 말고. <laughs> 맨날 화내. 어제 택시 아저씨한테도 화내더니.
아니, 이런 걸 하고.
<laughs> 무서워, 무서워 죽겠어.
아, 진짜.
<laughs> 같이 못 다니겠어요. 무서워요. <laughs> 어.
음.
몸이 안 좋으니.
몸이 안 좋은 나.
<laughs> 박나영 씨.
몸이 안 좋은. 많이 안 좋은 나. 뭐 하는 거야?
내 얼굴. <laughs>
자기 얼굴에 취했어.
내 얼굴. 제가 또 한 나르시시스트잖아요.
아, 이렇게 봐도 멋있어.
<laughs> 전 제 인스타그램 보는 게 제일 재밌어요. <laughs> 나 진짜 나 맨날 이렇게 쉴 때, 맞아, 이때 이거 갔었지. 이러면서. <laughs> 진짠데. <laughs> 진짜예요, 진짜입니다.
진짜인 것 같아. 좋지. 자기애 넘치는 거 좋지.
오, 야! 근데 진짜 대박이야. 진짜 대박임.
재밌어, 재밌어. 누드크림 났어. 그냥 그림만 봐도 재밌어.
대박임.
맞아. 쟤랑 나랑 보면서 와, 몇 세기야. 와, 개 멋있어 이러면서.
그것만 보자. 당.
명. 닭만 읽을 수 있어.
당, 명.
청동. 금고금.
탕밍. 그것만 보고.
그 이름들이 개어려워서 영어로 읽어도 뭐라는지 모르겠어.
그래. 그래서 제가 이거 하자고 했죠. 오디오 이거. 6,000원. 6,000원 <laughs> 행복. <laughs> 고냥이. 마스킹 테이프.
어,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아. 좀 이따 밥 먹을 거니까. 야, 진짜 예쁘다.
오, 대박이다.
저기 앞쪽으로 가서 찍어도 되겠다.
야, 대박이다. 진심 대박.
아니, 뭐 진짜.
진심 대박. 이걸 어떻게 어두워. 진짜 대박임. 진짜.
야, 근데 너무 예쁘다. 근데 시간대 나 근데 타이페이 올 때 랜드마크는 한두 개만 가자 그래가지고 김태윤이랑
야, 그래서 내가 좀 너는 유명한 곳을 좀 갈 필요가 있다고 했잖아. <laughs> 어?
안 가가지고 여기 안 왔어? 어, 안 왔었어.
진짜 오바다.
그래.
진짜 약간 외국인들이 광화문 경복궁 봤을 때 기분을 내가 진짜로. 야, 가운데서 보러 가면 안 돼? 지금 제발?
아, 잠깐만, 나 이거 뭐 하면 안 되냐고?
아, 여기가 메인이 아니야. 저기가 가운데란 말이야.
오, 오줌.
예쁘다. 아쉽다. 들어가 보고 싶다.
예쁘다, 연발둥이야.
아, 너무 아쉬워. 좀 시간.
아, 근데 나는 약간 밤에 와서 좋은 것 같아. 어, 나도. 이 불 켜진 게 너무 예쁜데?
저 안에 막 설명 같은 거 봤으면.
아.
좋았을 텐데. 아쉽다.
원래 아쉬움으로 다음 여행을 또 기약을 하는 거지.
아, 그냥 낮에 올걸.
내가 동영상이야?
어. 근데 진짜 내가 지금 대만 와서 본 것들 중에서 제일
제일 예뻐?
좋아.
좋아?
제일 내 스타일이야. 물론 내일 놀이공원 가면 또 생각이 달라질 수 있긴 한데 <laughs> 왜냐면 난 놀이공원을 또 엄청 좋아하니까.
어, 저기 쟤네 한가운데서 춤 연습해. 춤 이상한데?
근데 저거 안에 저기 보이는 거 봐.
열심히 한다. 샹들리에.
오, 샹들리에랑 대박이야. 아, 아쉬워.
아, 야, 영화관인데? 띠어러잖아.
시어러라고 다 영화관이야? 국립극장? 같은 건가?
진짜? 뭐, 아니면은 가극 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
쟤 죽었다.
아쉽다. 내일 또 오고 싶다. 현재 시각 7시 8분. 근데 약간 그거 뭐지?
야, 우리 2시간 있다 막차 타야 되는데?
막차야?
9시가 막차였어.
그래? 그럼 얼른 훠궈 먹으러 가자. <laughs> 훠궈 먹으러 가야 돼.
<laughs> 야, 얘 사진 봐.
왜? 왜? 보여줘, 보여줘. 보여줘.
화면이 나간 거야. <laughs>
보여주세요.
나 말고 얘한테 물어봐.
보여주세요.
얘 사진이야.
<laughs> 와, 멋있다.
사진 찍다가 <laughs> 화면이 나간 거야.
멋있다. 되게 외국인 짤 같아, 외국인 짤.
<laughs>
되게 외국인 짤 같아. <laughs> 대박임.
개웃겨.
화면이 나갔어. 나 얼마나 놀란 줄 알아?
야, 우리 한번 사진 빨리 찍고 훠궈 먹으러 가자. 지금 보이세요? 친구를 위해, 추운 친구를 위해 <laughs> 지금 반팔로. 저는 열이 많거든요. 저는 태양인이기 때문에. <laughs> 저는 몸에 열이 많아서 홍삼도 못 먹어요.
개웃겨. 태양인이래.
어, 진짜?
<laughs>
나도 못 먹었어. 지금도 못 먹어.
아, 근데 이거 목이 왜 이러냐? 그래가지고.
그렇다고 목을 그렇게 잡고 있으면 어떡해.
그래가지고 지금 사진 얼른 찍고 시먼딩으로 가서 훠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
시먼딩까지는 얼마나 걸려요?
아, 그러면 그냥 여기
지하철 타고 얼마 안 걸려요.
아, 맞아요. <laughs> 아니, 이 주변에서 그냥 훠궈를 먹을까?
있나 찾아볼래? 있을지도 몰라.
오케이, 찾아볼게요.
가.
어, 뒤에 쏘.
<laughs>
어때? 하나도 안 빠르지?
어, 개 느려.
너무한 거 아니야? 걔네?
<laughs>
걔네들은 좀.
알지? 나 50m 12초 했는데 그거.
와. <laughs>
진심.
운동해야 되겠네.
야, 운동하고 스피드는 달라. <laughs>
스피드 운동을 해야겠네. 야, 쟤 죽은 거 아니야? 빨리 달려가봐, 쟤한테.
이렇게 해서 우연히 만나볼게.
살아있니?
어때? 부딪힐 것 같아?
아니, 안 부딪혀.
<laughs> 각이 안 나?
어, 너 약간 뒤로 조깅하는 중국 사람 같아.
태국어, 태국어.
<laughs> 태극권.
아니, 구글 그거에 여기에 쳤는데 Q&A에 아침에 태극권을 합니까?
어.
막 이러는 거야, 외국인들이.
너 가운데 가서 태극권 해봐.
태극권 어떻게 하는지 몰라.
그냥 아무렇게나 팔 휘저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나 고등학교 때 태권도도 안 했어. 난 창작 댄스.
어. 친구?
어.
친구?
어, 나? 나?
훠궈 먹으러 가야 해.
어, 맞아.
가자.
나야?
어, 너야.
야, 이러고 있으면 목 뒤 빼고 다 따뜻해.
야, 허벅지 개 시원해.
아, 이 친구 자세가 굉장히 웃기네요.
보이세요? 지금 벨트 없어가지고
<laughs> 줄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
장난 아니지.
가다가 내가 장난기 넘쳐서 바지 내리면 어떡해? 치마 내리면 어떡해?
야, 뱃살에 걸려. 걱정 말어. <laughs> 저희 훠궈 먹으러 언제 가요?
갑시다.
이렇게 달라고? 하나, 둘, 셋.
아니야, 그렇게 이렇게 좀 말고. 못 일어나, 못 일어나.
보여, 보여? 천사, 천사.
약간 요양보호사 아닙니까?
천사, 천사, 천사.
<laughs>
친구야. <laughs> 훠궈 먹으러 가자. <laughs>
갑시다.
허저, 허저.
허저 허저 허저.
훠궈 훠궈 먹으러 출발. 옛날에 보아 그 뭐지?
온다.
원샷 투샷 뮤비가 약간 요런, 그건 물론 일본이었지만.
여기는 뭐 한때 일본이.
잠깐, 우리 어디야? 잠깐만, 잠깐만, 지금 동영상 찍을. 요거는 찍어야 돼. 삐짜리. <laughs> 요거는 찍어야 돼.
빨리 뭐 사자, 배고파.
그래, 웃겨. 진짜 진짜 도시락 먹는 거 자랑하는 사람 같아.
수박인 줄.
<laughs> Amazing bag.
Amazing 타이완.
<laughs> Amazing 타이페이. <laughs> Let's go let's go. 오늘의 뭐라 그러지? 에피타이저. <laughs> 에피타이저.
오케이.
저녁을 뭘 먹을지 모르니까.
We will soon make a brief stop at Sanxia Station.
노가지야, 노가지.
뭐 맛이야?
아니, 없을 노가지.
어? 맛 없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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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아, 그래?
맛인데, 과일 맛이 안 나.
그래, 과일만 먹을래?
아니야.
혹시 몰라서 이것도 샀어. 아, 알겠어. 자, 먹겠습니다.
볼륨
어, 입술 왜 이래? <laughs> 입술 색깔이 없어.
왜?
<laughs> 다시,
난 없어진 지 오랜데.
다시 변신해서 보겠습니다. KFC.
캐리커처 너무 귀여워.
컨더지, 컨더지.
켄터키 아저씨.
이거 허벌 포장. <laughs> 테이프도 안 붙여줘.
아니, 테이프를 붙여줘야지 인간들이.
허벌 포장.
허벌 포장이.
먹어볼까요?
손 닦아야 돼.
나 손 씻었어. 쟤 샤워했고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빠져든다.
과연 한국 KFC랑 얼마씩 얼마나 될지. 맞아, 그리고 이거 김치튀김.
김치튀김?
김치 이거는 KFC에서 준 거. 우리 감자튀김 나오는지 몰랐는데. <laughs> 고 이제 요거는 맥도날드.
왜냐면 난 한국 고기를 개 많이 먹기 때문에 감자튀김 라지를 3개 하려고 그랬거든. 근데 누가 3개나?
맥도날드는 중국어 그걸로 뭐지?
말땅나오.
마이달라오.
사실 성조가 맞는지 모르겠다.
어쨌든 긴급 속보입니다, 여러분. 전 맥도날드 뭐였지? 맥도날드 알바생.
전 맥도날드 크루.
맥도날드 크루. 피셜. 이건 한국 감자튀김은 이렇게 생기지 않았다.
<gasps> 얘네 뭐야? 라지 존나 커.
어, 아니야. 야, 이건 KFC 거네.
응.
아, 뭐야.
아, 뭐야.
내가 KFC 거라 그랬잖아.
아, 뭐예요. 실수입니다.
그 줄도 있고.
먹상.
원래 있나? 일 안 한 지가 오래돼서 잘 모르겠다.
아, 진짜.
어때? 맛 달라?
똑같아.
아, 안타깝게 되네요. 그럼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가 없어졌고.
아니, 왜 없어?
<laughs>
KFC 이거 없어.
내가 KFC에서 감자튀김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.
나도.
그냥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민자야. 별로야. 너 감자튀김 나랑 먹었잖아, KFC에서.
아,
왜 나랑 안 먹었어?
쟤 뭐지? 쟤 뭐 할 때 의정부 와가지고 잠깐 만나서 KFC에서 얘 감자튀김만 먹고 갔어.
응.
<laughs> 그때부터 감자튀김을 좋아하셨군요.
진짜야. 진짜인데 뭐 때문에 기억이 없네?
빨리 와.
어? 아카슈 바꾸러 갈 때였나?
맞아. 너 신세계가 들린다 그래가지고 잠깐 만나가지고.
<laughs> 아쿠아슈 밖으로 해서 아쿠아슈바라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뭐지 이거? <laughs> 슈비두밥 슈비두밥.
여기 케첩 더 있고요. 페퍼 솔트 먹고 싶으신 분?